수백만 불의 가치가 있는 국경 장벽이 지금 고철로, 어, 거래될 그런 상황이다. 위기에 처해져 있다 이야기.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첫날 국경 장벽 건설 중단해라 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수백만 달러의 국경 장비 자재가 그대로 지금 애리조나주 사방에 널려 있다. 에폭타임즈에서 단독 보도를 했는데요. 바이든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취임하자마자 곧바로 내렸던 행정명령이 여러 개 있는데 첫날부터 엄청나게 쏟아냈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국경장, 국경장벽 건설을 중단하라 였습니다. 이 국경장벽 건설을 중단하면 그 중단을, 중단을 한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국비가 지금 지출이 돼야 되는 부분이 수백만 달러에 이를 것이다. 그러한 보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중단하라. 원래 국경장벽을 위해서 마련해 두었던 예산도 군 부대로 다시 다 회수해가지고 다른 프로그램에다가 집행해라. 이렇게 처리를 다 해버렸습니다. 지금은 국경장벽을 짓기 위한 예산 자체가 지금 남아있지를 않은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국경장벽을 짓기 위해서 수백만 달러를 들여서 주문해가지고 만들었던 이 철제 빔들, 이 강철 말뚝들이 그냥 그대로 지금 썩고 있는, 예, 그냥 들판에 그냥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쌓여가지고 그냥 썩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코치셰 카운티의 보안관, 어, 사무소에 있는 팀 윌리엄스 상사가 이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들은 아마 일 달러에서 일 페니 정도 더 받을 것 같다. 아무런 가치가 없으니까, 어, 아무런 가치가 없으니까 진짜 헐값, 헐값이야, 헐값도 아니고 그냥, 그냥 가져가라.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라. 이게 엄청나게 무겁거든요. 아무나 못 가져갑니다. 이거 가져가려면 또 막 컨테이너 동원하고 난리를 쳐야 될 텐데, <laughs> 하여간 누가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라고 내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된 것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빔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조명, 그 다음에 센서, 카메라, 뭐 이런 것들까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더 심각한 문제는 지금 광섬유, 이런 문제, 광섬유. 이 광섬유가 이, 이것들 갖다가 전부 다, 다 연결이 지금 지하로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광섬유가 제대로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황이어서 이거를 빠른 시간 안에 연결하지 않으면은 무용지물이 돼버릴 수 있다. 유통기간이 거의 다 됐다고 합니다. 유통기간이 이십사 개월짜리였는데 근데 지금 벌써 이십이 개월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 안에 장벽을 다시 세우, 세워서 연결시키지 않으면 그러면 지금 깔려져 있는 광섬유는 이건 무용지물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원래 장벽만 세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감시 카메라, 센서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복합적으로 장비가 세트가 갖추어져서 작동을 해야, 그래야 장벽이 의미를 가지는데, 이런 것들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 보니까 지금 뭐 허수아비 장벽이 세워진 곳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법으로 지금 넘어오고 있는 사람들이 밤만 되면은 구멍을 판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밤 되면은 불법 입국자들이 구멍을 파가지고 어쨌든 땅굴로, 땅굴처럼 해가지고 이 구멍을 파서 밑으로 들어와가지고 몰래 빠져나오려고 하고, 그럼 낮이 되면은 또 국경수비대들이 그걸 발견을 하면 콘크리트로 또 그걸 메꾸려고 하고, 또 밤에는 또 땅굴 파고 낮에는 또 메꾸고, 이걸 지금 반복하고 있다는 거죠. 예. 심각하다라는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보호국에서는 이월 삼일자로 만료되는 국경장벽 건설 시정조치 제안 의견 요청서를 내놨다고 합니다. 작년 말에, 그러니까 작년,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이 씨비피에서 어, 국경장벽 건설 시정조치 제안 의견, 어떻게 이것을 이제 시정할 것인가, 국경장벽에 대해서 그, 어, 요청서를 내놓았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지금 제대로 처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것 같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광, 어, 광섬유 같은 것들이 유통기간이 있는데 이 유통기간 안에 이것들이 초, 저, 조치가 취해질 가능성은 지금 굉장히 낮아 보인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결국에는 지금 고철덩어리들은 이 처치곤란이 되어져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예, 대통령으로 있었던 당시 국경 장벽 건설을 우선시하면서 미국 멕시코 국경을 따라서 총 사백오십삼 마일의 장벽을 쌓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예, 바이든이 취임하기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현재 약 이백십일 마일의 울타리가 장벽이 건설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한 절반 가까이 건설이 되었던 상황이었는데, 트럼프는 국경장벽 건설과 유지에 약 백육십사억 달러를 할당했고 국방부에서 백억 달러 예산을 가져왔었습니다. 근데 이 가져왔던 백억 달러 예산 다시 지금 국방부로 다 돌려가서 지금은 예, 이 돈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이 코치세 카운티의 보안관으로 있는 마크 데넬스는 에폭타임즈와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연방정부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우리 사회에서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보고 있다. 이 주 전에 단 하룻밤에만 오십 명의 사람들이 동네를 막 뛰어다니는 것을 봤다 이겁니다. 불법으로 넘어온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 밤새 이 사람들을 쫓아다녔답니다. 잡으려고. 예. 이게 지금 보안관들이 할 수 있는 전부다라는 거죠. 다음날 아침에 그들은 여전히 계속 도망치고 있었고, 예, 보안관들은 계속 그 사람들 뒤쫓고 있었고, 예. 그러다가 사라지면 또 못 찾고, 또 밤 되면은 또 나타나가지고 또 돈, 어, 또, 또, 또 돌아다니고, 그러면 또 보안관들이 나타나가지고 쫓아가면은 또 도망다니고, 이 계속 술래잡기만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국경순찰대와 보안관실 사이에서는 현재 매달, 매달 만 육천 명의 불법 체류자가 적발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크게 증가하기 시작한 숫자라는 겁니다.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라는 소식이 전 세계에 알려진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야, 미국으로 가자. 바이든이 오라고 그랬어. 예, 바이든이 웰컴 할 거야. 가면은 돼. 무조건 발만 디디면 우리는 그냥 망명 왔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가지고서는 그냥 미국에 살면 돼. 살 수 있게 다 해줘. 이 꿈을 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몰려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에 백구십만 플러스 잡은 사람만 백구십만, 못 잡은 사람까지 하면, 못 잡아서 도망친 사람까지 하면은 대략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만 명이 국경을 불법으로 넘어 들어왔다. 이백오십만이 국경을 불법으로 넘어 들어왔다는 상상이 되십니까? 예? 백만 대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백만 대군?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겠다고 러시아가 파견한 군사가 십만입니다. 십만. 십만 명 가지고 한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백오십만이 지금 넘어 들어왔다. 미국 안에. 신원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 병에 걸려 있는지 전과자인지 살인범인지 마약사범인지 알 수도 없는 사람들이 넘어 들어왔다. 그렇게. 이게 정말, 예, 이거, 이건 진짜 탄핵감입니다. 사실은. 예, 탄핵감입니다. 공화당이 지금 소수당이어가지고 탄핵 발의를 못해서 그렇지 이 탄핵감인데. 데널스 보안관에 따르면 국경을 넘으면 불법 체류자들이 밀수업자가 납치해서 피닉스로 이송하기 위해 카르텔과 협력한다 합니다. 예. 지금 일단, 일단 국경 넘어 들어오면 미국 안에서 대기하고 있는 카르텔 멤버들이 있다. 조직 폭력배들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일단 국경 넘어왔어. 우리 차에 타. 우리 차에 태워가지고 피닉스로 데리고 간다. 거기에 이제 뭐 비행기도 있고 기차도 있고, 예, 고속버스도 있으니까 전국 각지로 다 보낼 수 있는 바로 그 피닉스로 이제 간다는 겁니다. 이게 이들이 이용하고 있는 차가 완전히 위장돼 있는 차입니다. 그러니까 씨피비, 그러니까 이 국경 순찰대라든가 세관 통제, 이 이들이 이용하고 있는 차랑 아주 비슷하게 로고까지 다 흉내내가지고 밖에다가 붙여놓고 그리고 다닙니다. 미국 안에서는. 그러니까 일단은 미, 미국 밖에서 멕시코 쪽에서 국경까지 데리고 오는 가이드들이 있고, 예, 그, 그 smuggler들이 있고, 이 사람들이 국경을 넘겨서 보내주면은 넘어서, 미국, 넘어서 들, 미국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또 차에 태워가지고 피닉스로 데려가서 여기저기 미국 각지에다가 뿌리는 이런 카르텔 멤버들이 또 있다. 예.
데넬스 보안관의 이야기는 이런 차량들의 운전자의 팔, 구십 퍼센트가 무장을 하고 있고, 예, 이거는 완전히 우리한테는 너무나, 예, 새로운 일이다. 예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예, 요즘 들어서 왜 이렇게 되-, 이렇게까지 됐는지 모르겠다. 이들이 돈을 엄청나게 벌었죠. 전번에 한번 저희가 보도를 해, 해드린 적이 있는데 뭐 수십억 달러를 벌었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미국 안으로 넣어주는 밀수를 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으니까 당연히 그 돈 가지고 자기들 무장도 했을 거고 안 잡히려고, 예, 여차하면 도망치려고, 그리고 잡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위장 전술해가지고 차량도 아주, 어, 마치 미국 연방 공무원들이 타고 다니는 그런 공식 차량인 것처럼 다 위장하고, 심지어는 제복까지도, 예, 야, 무슨 뭐 헐리우드 영화 보는 그런 것 같은 그런 작전들을 지금 펴고 있다. 국경 순찰대 요원들은 이천이십일 년 첫 십이, 십일 개월 동안 삼십오만 삼천 명의 불법 외국인이 애리조나주에만, 네, 체포했습니다. 애리조나주에서만 삼천, 삼십오만 삼천 명. 이는 이천이십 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삼백오십 퍼센트, 세 배 반 증가한 숫자다. 한편 마크 브로노비치 애리조나주 법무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 바이든 국경 장벽 건설 중단 행정명령을 무효화하기 위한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다가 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브루노비치는 국경 장벽 건설 중단이 국가환경정책법을 위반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국토안보부 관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애리조나주 환경품질부에서 한 이야기는 뭐냐? 국경을 넘어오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육에서 팔 파운드의 쓰레기를 남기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제 에폭타임즈가 이 이야기를 보도를 해주었는데, 바이든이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이걸 못하게 하니까 그거를 뒤집게 하기 위한 묘수가 지금 없는 겁니다. 예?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이걸 중단시켜버렸으니 어떻게 이걸 뒤집어야 되느냐. 이 묘수가 없는데 애리조나 주 법무장관이 찾아낸 방법은 지금 애리조나 주의 환경부에서 나온 이야기, 이 불법 체류자들이, 불법 입국자들이 한 명당 육에서 팔 파운드의 쓰레기를 남긴다. 이 쓰레기는 불법적으로 만들어지는 쓰레기가 된다. 그래서 결국은 국가환경정책법을 위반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바이든의 행정명령이 애리조나주의 환경정책법을 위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예, 이 행정명령은 취소되어야 된다. 중단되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장벽 계속 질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고 법원에다가 지금 소송을 냈다. 이미 육 개월 전에 냈습니다. 근데 아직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법원에서 이것을 심리를 안 해주려고 하는 것인지, 예. 심리해봤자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예. 쓰레기, 쓰레기 좀 떨어뜨리고 다닌 것 가지고 대통령 행정명령을 취소해달라고 말하는 게 법원이 봤을 때 좀 한심하게 보였던 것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간 지금 법원에서는 아직 심리하지 않은 것 같다.
아, 좀 갑갑한 상황이 국경지대에서는 아직까지도 계속 전개가 되고 있다. 아무리 조치를 취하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끝까지 못 들은 척하고, 그리고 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면서 커멀라 해리스를 뭐 남부에 뭐 과테말라니 온두라스니 이런 데 보내겠다 뭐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나 지난번 방송에서 언젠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과거 트럼프 행정부 때도 마찬가지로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이 북부 삼각지대 온두라스 뭐, 예, 뭐 과테말라 이런 나라들 다 갔었습니다. 다 방문을 했는데 그곳에서 직접 듣고 온 이야기가 뭐였느냐? 니들이 문제다, 미국이. 미국이 문제다. 왜 불법 이민자들 들어오는 걸 받아주냐? 미국의 이민법이 그들을 받아주기 때문에 그들이 가는 거다. 니들 단속을 해라. 오히려 그렇게 핀잔을 듣고 왔다라는 겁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그래서 그때 내렸던 조치가 뭐냐면 엠피피라는 조치를 하게 됩니다. 멕시코 잔류정책이라는 게 그때 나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나라들을 쭉 돌고 와서 보니까 지금 그 나라가 뭐 낙후가 되고 정치적으로 불안하고 그래서 난민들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돌아다니면서 내가 경제발전 도와줄 테니까 국민들 떠나지 않게, 니네 나라 떠나지 않게 좀 해줘라 이야기를 하려고 갔는데 필요하면 도와줄게, 계속해서 원조해줄게 이렇게 갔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라 미국이 이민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어온다. 그러니 미국 이민법부터 고쳐라라는 얘기를 들은 겁니다. 문단속은 니들이 해라. 못 들어오게 만들자. 망명 신청을 하더라도 밖에서 완전히 서류가 다 끝나가 될 때까지는 무조건 미국 밖에 있어라. 이런 정책을 하자. 이렇게 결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멕시코 정부하고 협의해가지고 멕시코 지역 쪽에 멕시코 땅 안에서 대기하게끔, 예, 이민법정에서 부를 때까지 대기하게끔 그렇게 정책을 취했던 겁니다. 이거 바이든이 대통령 되자마자 이거 없애버리죠. 예. 그리고서 무조건 들어올 수 있게 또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또. 그런데 법원에서 그 엠피피 정책을 다시 실행하라고 이미 판결을 내렸습니다. 연방법원에서. 판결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계속 저항하면서 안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불법 이민자들 들어온 걸 내버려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심각하다. 예.